오늘의 마지막 발표입니다.
5월 8일, 9일.
발표자는 구례군 의회 부의장이며 지리산 다문화 예술원장인 문승욱 원장님입니다.
네네. 네네.
제목은 차문화의 시원 구례 지리산 대화엄사입니다.
네네. 5월 8일 날요. 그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정도. 아, 그래, 그래도 어떻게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또 영광스럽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동문 큰 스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해야지. 그러면은 그쪽 마을에 몇 집이 거의, 그러니까 5월 8일 날요.
저는 지금 현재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30여 년간 차 연구를 했던 그런 연구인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이번 세미나의 주제는 구례 지리산 대화엄사의 찬란한 역사문화인데요.
네. 네네.
저는 그 가운데서 차문화의 시원이라는 관점에서 화엄사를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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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대화엄사는 이제 천년을 이어온 불교 문화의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차문화의 뿌리를 또 간직하고 있는 매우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네.
차의 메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화엄사 석탑의 공양상이나 여러 유적들 또 보면 옛부터 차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고 또 수행과 공양 그리고 신앙의 일부로 함께 해왔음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사찰을 중심으로 야생차 군락지가 형성되어서 차와 밀접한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차문화의 시운으로서 구례 대화엄사의 역사성과 또 상징성 그리고 생태적 특성과 문화적 가치를 중심으로 앞으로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 추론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문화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나무 종류와 분포를 간략히 설명하고 기록으로 보는 구례 화엄사 차문화의 역사적 맥락 및 그동안 조사했던 구례 야생차 나무 군락의 분포와 생태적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차나무의 학명을 먼저 살펴보자면 카멜리아 시넨시스라고 하는데요. 동백나무과에 속합니다. 그래서 푸른생, 다년생 종자식물로 보고 있습니다. 크게 나눠지는 분류가 있는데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온대지방의 중국종하고 그다음에 열대지방의 대엽종의 아생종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근데 이제 온대지방 중국종에서 보면 거기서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소엽종과 대엽종으로도 나눠집니다. 우리 중국 동남부하고 우리나라 남부하고 일본 쪽에가 주로 중국 소엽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엽종은 사천과 운남에서 주로 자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차나무는 보통 온대 및 열대 고지대로 다소 차고 시원한 지역에서 질 좋은 차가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기온차가 심할수록 차맛의 묘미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제 중국이나 인도, 케냐, 스리랑카, 네팔, 일본, 타이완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대한민국 등이 골고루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 지금 기온차가 너무 심해서 온난화 때문에 지금 강원도까지도 난다고 하는데 이 분포 지역이 조금씩 변하고 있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야생차나무의 군락의 분포 현황을 보면 지금 예전에 전북 익산이 경계였는데 지금 점점 점점 퍼지고 있고 더 확대되고 있는 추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록으로 알아보는 구례의 화엄사 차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록이 아주 부족합니다. 우리 한국 차문화의 기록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발전이 조금 더디게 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없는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찾아보겠습니다. 추강 남여훈 조선시대 선비들의 지리산 유람록 중에 남여훈 씨가 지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1487년 10월 5일 날 화엄사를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때 화엄사는 황주사로 불리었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연기조사가 창건한 사찰로서 절 뒤 금당과 탑전 그리고 꽃이 핀 차나무를 또 묘사를 해놨고요. 또 큰 대나무, 석류나무, 감나무 등으로서 주위에 둘러싸인 풍경을 상세히 묘사된 걸 보았을 때 상당히 그때도 차의 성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사사자 3층 석탑의 헌다상은 언급을 했었는데 중요하게 이렇게 우리가 역사적 근거로 평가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부분도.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간행된 모로카 타모스와 이에리 가즈오가 집필했던 조선의 사호선에서 보면 정만호 스님의 구술을 통해서 차 시배지가 화엄사 계곡의 진대밭이라는 점을 강조를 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흥덕왕 당시에 지리산 기슭의 사찰로는 화엄사 하나뿐이고, 쌍계사는 대렴의 사후에 창건된 절이므로 쌍계사의 차를 대렴이 옮겨놓은 차종자라는 것은 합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화엄사의 긴대밭을 대렴의 차종자 시배지로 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엄사 차의 종류와 제다 및 차 마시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상당히 상세하게 실려져 있습니다. 조선의 차화선에게 중요한 저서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초의선사가 집필했던 동다선과 다신전 이후, 그 이후에 이렇게 조선의 차화선에 특히나 화엄사의 부분이 한 40% 이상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많아서 이 부분들만 연구를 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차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나오는데 작설, 세차, 중차, 외차, 납차 여러 가지 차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납차는 고차라고도 합니다. 7월에 이제 채취를 해서 그거를 이제 보면 떡차 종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큰 이파리를 따서 쪄서 찧어가지고 이게 다시판을 이용해서 틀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을 고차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상세하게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하고 댓글을 저장하는 방법을 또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인 실증적인 부분들까지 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던 이 책이 상당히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었고 30년을 연구하면서 그 과정에서 충분히 이거를 공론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건이 맞지 않았는데 이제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엄사 착각으로 이렇게 화엄사 착각 이 앞에 부분을 하려면 화엄사 착각과 화엄사 응답법, 부처님 공양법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같이 상세하게 논리적으로 또 이렇게 체계적으로 연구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록에 보면 화엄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차를 마시는 절로 유명하다. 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때 차의 제다 방법이 나오는데 아주 세밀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도. 그래서 좀 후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부하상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서 나온 것처럼 채다 따는 방법, 채다는 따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조 방법, 제다 방법, 그 다음에 저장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저장 기간, 이런 것까지 충분히 기록을 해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이제 화엄사 찻그릇까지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엄사가 그때 당시에 어떤 주발에 마셨고 하는 부분들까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물풀의 나무 차통은 도광스님 시절에 그때 계셨을 때에 이걸 직접 이렇게 기획을 하셔서 또 신도들이 오시면 선물도 주기도 하고 이거를 또 절의 그 어떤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는 경제적으로 이렇게 되게 매개체로 썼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차 수매를 그 주변에 걸 다 사셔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이 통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기도 하고 또 선물을 하시기도 하고 그랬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우수해서 그때 당시에 전라남도 공예품 경시대에서 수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차문화 유적지를 이제 찾아보면 먼저 아까 무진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화엄사 사자 3층 석탑, 차 공양상, 효대의 시비가 있는데 저는 이제 차문화교를 통해서 동남아 또 다른 외국 친구들하고 차인들을 교류하는데 이거 보고 믿을 수가 없다. 이런 유적지가 있다는 게 차로 이렇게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직접 가봐야겠다 할 정도로 믿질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는 중국 같은 경우는 거의 1000년이 넘는 이런 유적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뚜렷하게 차 공양상으로 봤을 때도 우리 화엄사는 정말 세계 중심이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희 대절리 석불입상 찻잔도 우수착지의 모습 형상과 지금 아까 그 사자석탑의 형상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구례 장주점 차 시배지가 있는데요. 4월 20일 날 저번 주에 남학제 헌공다례 때 우리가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대령공께 차를 올리는 행사를, 의식 행사를 하는데 지금 20년 넘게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나중에 이렇게 구례에 오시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야생차 나무 군락의 분포와 생태적 특성에 대해서 저는 이제 과학적으로 접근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항상 늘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기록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라도 우리가 과학적으로 풀어나가는 방법들을 연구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엄사 군락에 관련된 그 장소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화엄사 봉천암 뒤, 그 다음에 화엄사 선원 아래, 그 다음에 화엄사 부도전 부근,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리조트 지금 없어졌는데요. 그 리조트 뒤쪽에 보면 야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듯 야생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천사, 과이면, 토지면 영국사 주변으로 주로 있고요. 그 다음에 문척 오사 차성암 주변, 그 다음 반전, 그 다음에 봉성산 있고, 이렇게 해서 상당히 구례는 야생성이 아주 강하고 아직도 야생차 군락이 지금도 살아있는 곳이 풍부하게 있는데 그걸 잘 조성하지 못하고 잘 복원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참 아쉽게 생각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이제 맺은 말을 이제 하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화엄사는 지리산 차문화의 역사적 상징이자 실질적 중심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인근에 자생하는 야생 차나무 군락은 차문화의 원형을 간직한 생태 유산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전적 다양성에 대해서 다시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조선의 이렇게 문헌에 보면 화엄사 중심의 제다법과 다도 전통 문화를 확인할 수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례 차문화의 역사성과 정체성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그 과정들을 우리가 발굴하면서 발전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초 자료도 아주 미흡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타당성 조사가 이루어지면서 문화 자원화를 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구례 대화엄사와 구례와 한 지역이 같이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차의 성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일 중요한 맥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우진희 스님께서 언급을 하셨었는데요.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일환으로 구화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교각 스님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구화산 화성사 기에서도 우리의 이 기록이 나옵니다. 김교각 왕자님의 또 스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신라의 왕자 김교각 스님께서 그 차씨를 갖고 갑니다. 그래서 그때 갈 때 황입도라는 벽시하고 오차선을 소나무 씨앗과 또 금지차라는 차씨, 그 다음에 삽자기 한 마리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의 식물을 가지고 구화산에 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구화산의 전설과 또 중국 문헌에가 있습니다. 이것은 828년 대렴이 중국에서 차씨를 들여왔다는 삼국사기 기록보다 훨씬 앞선 세대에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차를 중국으로 전파했던 부분이 우리 김교각 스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차문화가 이미 7세기 이전에도 존재했었고 중국으로 역전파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우연하게도 구화불차의 제다 방법하고 그 다음에 차의 맛과 그 다음에 잎의 외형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우리 비교를 해보니까 구례의 지금 차의 형태와 차의 맛이 너무 비슷하고 만드는 방법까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차 교류를 하면서 이 부분도 상당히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가능성들을 열어두고 합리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구례군하고 지금 지주시하고 다행히도 자매결연이 맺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매결연을 통해서 역사와 문화가 융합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하고 제가 예를 들어봤는데, 차문화 관련 공동 연구를 앞으로 시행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불교 문화 교류와 또 구례와 구화산 차문화 루트를 조성할 필요 있겠다. 세계적인 차의 중심지로 다가서기 위해서는. 그리고 국제 차문화 축제 유치 등 이렇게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바탕을 해서 협력을 이렇게 연구해서 대화엄사가 동아시아 차문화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도약할 수 있는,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원을 잘 살려가지고 우리 지역이 세계 속에 차문화의 거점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귀한 자리가 미래의 대화엄사의 또 다른 찬란한 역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동안 너무 피곤하시겠지만 전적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다섯 분의 발표를 모두 마치고 오늘.